진짜 빡친다. 너무 피곤해요. 속이 안 좋았는데 도서관을 가는 중입니다.
조사 사항이 됩니다. 그래서 행정소송법 20조를 보시면 취소소송은 처분 등이 있음을 안 날부터 할 수 있다고 잘못 알린 경우에 행정심판 청구.
아, 과외 가기 싫다. 그래도 가야지. 내가 선생인데. 아니, 오늘 말을 30분이나 초과 수업을 하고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힘들어요.
야, 너 거 왜 이렇게 화질 좋아?
그래?
야, 너 거에 올려야 되나? 저희 닥터 스트레인지 보러 심야 영화 보러 왔어요.
그냥 피곤해요. 그치만 개봉일날 봐야 된다는 철칙하에
스폰 당할 수 없으니까. 오늘은 이제 팝콘도 영화관에서 먹을 수 있는 이게 몇 년 만이야.
진짜 처음으로. 그니까 보고 후기를 남기겠습니다. 그거에 올릴 건데?
그럼 스포해야겠다.
안 돼.
닥터 스트레인지가 말이에요?
너도 찍어도 돼?
저 존나 먹어 살이 안 쪄.
아, 3시간밖에 못 자고 알바를 가야 돼서 너무 피곤해요. 안경 맞추니까 세상이 진짜 깨끗하게 보인다. 학교를 가는 중입니다. 아니, 학교 자체 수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만큼은 진짜 가야겠다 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시험을 보러 가고 있는데 제가 시험 볼 때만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진짜 빡친다. 되게 길이 좁고 무서운 느낌? <laughs> 그리고 약간 좀 어제부터 속이 안 좋았는데 공부하니까 아침을 먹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속이 또 안 좋아. 근데 속은 안 좋은 와중에 주변에 뭐가 있는지 잘 봐둬야 좀 이따 점심에 뭐 먹을지 <laughs> 걸을 수 있습니다. 드림 팝업 스토어를 가게 됐습니다. 거기에 이제 약간 <laughs> 멤버들 사진이랑 약간 인생 네컷 같이 찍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걸 너무 해보고 싶어서 예약을 했습니다. 나왔는데 어두워졌어요. 집에 다 왔어요. 진짜 오늘 너무 고되다. 그래도 시험도 보고 혼자서 열심히 놀아가지고 강의도 듣고 과제도 하고 굉장히 뿌듯하고 집 가서 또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 강의라 자리를 좀 바꿨어요. 아까 밥 먹다 흘린.
이렇게 학교 갔다가 오고 지금은 쓰레기를 버리고 집 가서 과제를 하고 팀플을 하고 시간이 되고 제가 졸리지 않으면 수업을 들을 것 같아요. 밀린 수업. 바쁘다 바빠. 아침에는 뭘 하냐면요. 이제 내일에 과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 시험을 내고 지문을 공부하고 저도 이제 수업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자다 깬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잠겨 있네요.
방법은 뭡니까? 피하는 거예요. 회피하는 겁니다. 뱀이 무서울 때 뱀을 피하면 더 이상 무서움이 없어지죠. 사람들 앞에서 강의하는 게 두려울 때 제가 강의 안 하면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제가 카메라 앞에서 지금 이제 강의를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두려워.
저는 동아리 때문에 PPT 작업 이렇게 약간 워밍업 테스트를 해봤고, 그리고 테스트 보시다시피 약간 그리고 전 이렇게 할 일이 많을 때 계획을 많이 세우는데 제가 MBTI가 진짜 무계획이라는 P거든요. 근데 생존형 J라 가지고 이렇게 메모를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하루의 계획을 좀 나노 단위로 많이 세우는 편이에요. 물론 이걸 약간 못 지킬 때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도 제가 융통성이 있다 보니까 저는 좀 이겨내는 것 같아요. 꼭 필요한 데드라인이 있는 메모, 제일 많이 쓰는 메모입니다. 그리고 또 달력 앱까지 쓰는데 이거는 약간 약속이나 뭐 이런 속눈썹 펌하러 간다, 아니면은 이때까지 과제를 내야 된다, 뭐 치과 예약이 있다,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쭉 적어놨어요.